네, 안녕하세요. 치유타로의 치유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여러분이 지금 생각나는 그 사람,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이 나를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그리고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 리딩을 해보려고 해요. 이런 주제 같은 경우는 좀 간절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너무 딥하게 생각을 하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 상담이 아니고 제너럴 리딩이니만큼 너무 무겁게만은 제 리딩을 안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맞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그 부분만 좀 참고를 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카드 select부터 같이 해볼게요. 네, 1번 분들 먼저 그분이 날 지금 어떻게 생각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스프레드를 보고 리딩을 해드릴게요. 먼저 제가 가장 보이는 키워드는 지금 마음속에 Lovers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뭔가 이분도 나한테 이성적인 감정이 충분히 있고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 사람도 나를 생각하겠다라는 게 보여지는데, 이 과정에 있어서 확실히 두 분 사이에는 무언가 일이 있었다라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상대방이 잘못을 했다라는 부분도 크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요. 여러분들이 상대방의 큰 잘못으로 이 사람을 더 이상 만날 수 없겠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내가 만났던 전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짝사랑을 한다라거나 한 번도 접점이 없었던 사람이 아니고 나랑 이미 관계를 맺었던 사람이고 한 차례 이상 연애를 했던 사람이 아닌가라는 게 보여지고요. 이 사람은 뭔가 들키지 말아야 될 거를 들킬 수밖에 없었고, 그거를 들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더 이상 관계를 이어갈 수 없는 흐름이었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상대방의 신뢰가 무너짐으로 인해서 1번 분들이 이 사람이랑은 더 이상 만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뭔가 이 사람을 계속 생각하기 때문에 1번을 뽑으신 거잖아요. 근데 그 상대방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나에 대한 마음이 크다라는 게 보여지거든요. 저희가 이 리딩 주제 같은 경우는 조금 재회운 쪽으로도 연결을 할 수 있는 리딩 주제이기도 하고, 실제로 그런 속마음이 많이 나오기도 해요. 근데 이분은 뭔가 이분이 먼저 잘못을 했던 것 같고요. 근데 이 잘못이라는 게 뭔가 밝혀져서는 안 될 일들이 밝혀졌다라든지, 어떻게 보면 좀 외도가 될 수도 있겠고, 뭔가 좀 꺼림직한 것들, 좀 그런 식으로 안 좋은 일을 여러분한테 들키게 돼서 그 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랑 좀 관계를 끝내야 되는 흐름이 아닌가라는 게 보여지고, 이 사람은 정말 나에 대한 지금 마음이 크고요. 애정이 크고 그래서 새로 출발을 하고 싶어 하고 그냥 과거 따위는 잊고 그냥 우리 그냥 다시 만나면 안 되냐라는 식으로 조금 가벼이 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게 이렇게 넘어갈 일인가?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부분이 있는 거고, 그래서 아마 이 사람과 연락을 계속 주고받지 않았을 때는 이 사람과의 내가 생각 차이가 있다라는 게 확실히 보이고요. 그리고 이 사람을 내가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은 무의식적으로 나도 이렇게 행동한 사람이랑은 더 이상 엮이면 안 된다, 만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래도 계속 생각이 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혹 이 사람이 다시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 또 속마음은 이렇게 나왔지만은 어떻게 행동을 할지는 또 모르는 거거든요, 카드가. 그래서 제가 추가 카드로 이 사람한테 언제 연락이 올지, 연락이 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 리딩을 해드릴게요. 네, 이 사람한테 연락 올지에 대해서 카드를 스프레드 해봤는데 제가 보기에는 연락은 오실 것 같아요. 확실히 오실 것 같고, 그 마음이 지금 현재 Lovers라는 카드가 나왔고 나에 대한 마음이 크기 때문에 연락은 제가 지금 3개월 안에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 본 거고요. 그래서 쉽게 그냥 지금부터 그냥 2월 달이라고 생각하시고 2, 3, 4로 봐주시면 되는데 이 사람이 연락이 오는 상황이 어쩌면은 내가 한 차례 이 사람에 대한 마음을 접고 이 사람이랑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는 그 순간에 연락이 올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과의 연락을 이어가려고 해도 뭔가 내가 굉장히 애를 많이 써야 되는 관계일 것 같아요. 내가 내 스스로 좀 힘들게 할 수도 있고요. 내가 많은 인내심을 길러야 되고 참는 부분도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그 과정이 쉽지만은 않은 것 같고, 연락은 바로 첫째 달부터 오기 때문에 지금으로부터 지금 현재로도 현재 달로도 괜찮지만은 2월 달로 보시는 게 조금 편할 것 같고요. 2월 달에 확실히 연락의 카드인 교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연락 올 확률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4월 달에도 그래도 확률적으로 좀 높은 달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달에 연락이 안 오시면은, 2월 달에 연락이 안 오시면은 4월 달까지도 계속 흐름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힘카드 자체가 좀 끝자락에 된다라는 느낌의 키워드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4월 달까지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전체적으로 아까 속마음 카드에서도 그랬지만은 연락이 올 확률이 좀 높다라는 게 보여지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앞에 과정에서도 이 사람과의 내가 연락을 안 하게 된 계기에서도 그렇게 좋은 카드들은 아니었어요. 물론 헤어졌던 사람이랑 그리고 연락이 단절된 사람이랑 어떻게 좋은 관계이겠냐마는 그 끝이 그렇게 깔끔하게 끝난 느낌은 아니었고, 그리고 그 사람이 나에게 뭐 해서는 안 될 실수를 했다든지 그런 식으로 좀 들키지 말아야 될 걸 들켰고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정리를 할 수밖에 없었고요. 문제점 자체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현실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같이 끌고 가려면은 많이 인내를 해야 된다라는 느낌의 카드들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연락이 오셨을 때 일단은 뭐가 됐든 이 리딩을 보시는 것도 연락을 좀 바랄 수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일단은 연락을 온다라고 하기 때문에 연락이 오셨을 때 결정을 하시면 좋겠지만은 그 사람의 문제가 현실적으로 해결이 됐는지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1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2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2번 분들 먼저 그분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먼저 스프레드를 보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2번 분들이 생각하시는 상대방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속마음 자체가 컵 6번이 나왔어요. 컵 6번이니까 이미 과거라고 보심이 더 편하실 것 같아요. 현실인 최근 이야기라기보다는 좀 과거에 있었던 사람이 아닌가라는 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그 과거에 여러분들이 조금 결단력 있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약간 냉정하게 쳐낸 면이 없지 않아 있다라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내 추억 속에 있는 사람이고 이제는 그냥 나한테 좋은 추억이 됐다라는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이분 속마음에는 여러분이 뭐 나쁘게 기억이 된다거나 좀 그런 건 아닌데 외부적인 환경의 변화가 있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우리들 사이에서 안 좋은 일이 있었다라기보다는 외부적인 환경이 좀 맞지 않고 외부적인 환경으로 힘든 일이 있어서 이 사람은 지금 이렇게 타워 카드가 나왔는데 그것처럼 지금은 여러분한테 바로 연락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흘러가는 흐름을 봤을 때는 뭔가 이분도 다 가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같이 가고 싶은 마음은 확실히 있는 것 같은데 그 마음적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한테 거절을 당했기 때문에 뭐 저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는 건데 일단은 여러분이 조금 냉정하게 보이신 모습 그리고 조금 단호한 모습을 보이셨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거 자체에 대해서도 어떠한 충격을 받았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지금 속마음적으로는 뭐 나쁘게 생각한다 한다거나 좀 그런 부분은 없고 그냥 하나의 추억이고 그냥 생각하면은 그냥 기분 좋은 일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요. 이 관계에 대해서 그래도 우리는 좋게 만났고 잘 만났고 좀 그런 식으로 미화는 되어 있지만 여러분을 대할 때는 여러분에게서 냉정한 모습을 봤기 때문에 쉽게 다가갈 수는 없는 모습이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이게 현실적인 외부의 상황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일어난 일일 수도 있겠다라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면은 이분에게서 3개월 안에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 또 추가 카드를 뽑아볼게요.
근데 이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3개월 안으로는 연락이 오기 좀 힘든 모습이 보여져요. 아까 카드에서도 그랬지만은 지금은 많이 미화가 돼 있는 모습이고 추억으로 남겨둔 모습이 있기 때문에 현재 진행형이라는 감정으로는 어렵고요. 그리고 지금 겉으로 보이는 모습에서도 지금 타워 카드가 아까 나왔기 때문에 쉽게 내가 움직일 수는 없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여러분들의 정말 그 단호한 모습에 이분들도 어느 정도 내가 마음의 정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3개월 안쪽으로는 연락이 오는 게 약간 힘들 수 있다라는 게 보여지고, 그래서 제가 추가 카드로 봤을 때는 그래도 좀 6개월 안으로는 올 수 있겠다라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3개월은 넘어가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6개월 안으로 봤을 때는 가능성이 있는 카드들이 지금 나왔기 때문에 어쩌면 6개월째가 되는 해에 이제 3개월째가 넘어서고요. 4개월째가 되고 지금부터 2월 달을 1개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계산을 하실 때. 그래서 한 6개월쯤 지났을 때는 한 상반기 정도는 지나셔야 연락이 오는 흐름이고요. 그때 연락이 오신다면은 여름 그때쯤에 연락이 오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지고요. 지금 3개월째까지는 이분도 숨고 싶어 하고 여러분이 혹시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연락을 하신다라고 하셔도 답장을 안 해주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기다리시는 시기도 이번 상반기까지는 좀 마음을 편히 먹고 기다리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당장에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고 움직이기에는 현실적으로도 힘들 수 있고요. 무언가 내가 지금 해야 될 일이 많고요. 어떠한 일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관심을 이쪽으로 못 돌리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번 상반기가 좀 지나시면은 여름, 6월에서 좀 초여름 정도에 연락이 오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시기를 한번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릴게요. 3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3번 분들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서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 지금 리딩을 하고 있고요. 먼저 그 사람이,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이 지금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먼저 스프레드를 보고 리딩을 해드릴게요. 뭔가 확실한 거는 정말 과거에 사랑하는 사람, 그러니까 즉 헤어졌던 사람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정말 좋았고 잘 만났던 사람이 맞는 것 같고, 근데 지금은 좀 이별을 하시지 않았나라는 게 보여지고요. 이게 만약에 이별을 하신 분들이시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리딩을 해드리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좀 마음을 접으신 단계가 아닌가라는 게 보여지거든요. 이분도 이제는 이제는이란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감정 상태로 현재로서는 나도 그냥 이제 새 출발하고 싶고 이 관계는 끝이야 라고 확실히 아시는 분인 것 같아요. 지금 3번 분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분은 전 연인이 맞는 것 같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제는 내가 이 사람 생각을 안 하고 새 출발을 하고 싶다라는 느낌이 강하고요. 그리고 겉으로 나를 대하는 모습이나 나를 생각하는 모습에서도 이 관계는 이제 끝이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마음 정리는 했다라는 게 보여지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뭔가 자꾸 자꾸 찝찝하게 뭔가 남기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안 하는 건 아닌데 본인 마음 속에서는 그냥 내가 얘를 잊고 새 출발하고 싶다라는, 그냥 조금 다른 사람을 만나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냥 한 번씩 그냥 SNS를 본다던가 좀 그런 식의 또 모션을 하는 게 보여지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나에 대해서 진지한 마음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분도 정리는 해야 되는 게 맞지만 가끔씩 문득 생각이 나서 본다라는 게 맞는 것 같고, 이 마음이 정말 진지한 마음이다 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분 속마음에는 내가 새 출발을 하고 좀 새로운 사람을 만나보고자 하는 마음도 보이기 때문에 그냥 하나의 내가 옛 연인에 대한 그냥 궁금함일 수도 있겠다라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나한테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속마음이 나왔어도 연락이 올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요. 이거보다 긍정적으로 나왔을 때도 연락이 안 온다라는 스프레드가 나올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3개월 안에 이분에게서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 추가 카드로 한번 볼게요. 네, 3번 분들, 이분이 3개월 안에 연락을 올지에 대해서 봤을 때는 3개월 안에 오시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져요. 그래서 3개월로는 좀 힘들 것 같고요. 3개월이 넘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Lovers 카드가 나오긴 했지만 이 카드 또한 추가 카드로 나온 카드이고, 그리고 달별로도 봤을 때도 이 컵 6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과거의 추억 정도로 생각하는 정도이지 확실히 행동력이 높다라는 카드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생각은 하실 수 있겠지만은 여기에 대해서 확실히 내가 행동으로 뭔가를 보여준다기에는 부족한 카드이기도 해서 제가 보기에는 3개월 내에 오는 건 힘드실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추가로 봤을 때는 이제 6개월로 본 카드예요. 그래서 6개월에서 또 이제 행맨 카드가 나왔고 지금 마법사 카드가 결론에 나왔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6개월 내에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그 달별로도 봤을 때도요. 제가 보기에는 3개월이 넘어가야 뭔가 이 사람도 마음의 후회를 하고 갑자기 후폭풍이 오는 모습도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끝달에는 스타카드이기 때문에 스타카드 자체가 뭔가 좀 꽉 채워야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6개월이라고 하면은 6개월을 채워야 오는 카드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6개월을 가득 채우고 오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6개월 후에 연락이 오겠다라는 게 보여져요. 그래서 1월 달부터 1개월로 생각을 하시면 조금 편하실 것 같고, 그래서 여름에는 연락이 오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상반기 3개월 동안은 그냥 이분을 내버려 두시고 별로 어떤 터치도 하지 마시고 그냥 여러분이 먼저 연락하는 일도 없었으면 좋겠고, 그 후가 됐을 때 시간이 지나면은 자연스럽게 내 생각을 하고 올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보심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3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릴게요. 네, 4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4번 분들 먼저 내가 생각하는 그 사람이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 이제 리딩을 하는데, 먼저 지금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리딩을 해드릴게요. 근데 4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는 연애까지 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러니까 연애라기보다는 서로 썸을 탔다든지 그 사람이 좀 일방적으로 좀 나를 좋아했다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좀 짝사랑했을 수도 있고요. 뭔가 우리가 확실히 관계가 있었다라는 느낌보다는 썸에서 좀 흐지부지 됐을 수도 있겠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아니면 두 분 중 한 분이 먼저 좋아했겠다라는 게 보여지는데 그게 어떠한 관계가 되기도 전에 좀 안 되지 않았나라는 게 보여지는데, 뭔가 주변 사람들의 말이 많았을 수도 있고요. 뭔가 주변 사람들에게서 잘못된 소문으로 인해서 조금 잘못될 수 있었겠다라는 것도 보여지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이 사람 주변에서는 좀 말 많은 사람들이 많은 것 같거든요. 주변 사람들에서 뭔가 이런저런 말이 오갔는데 그 말이 썩 좋은 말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또 주변 말을 안 듣는 성격도 아닌 것 같고 좀 그런 게 보이는데, 이분은 지금 내가 먼저 연락을 하더라도 뭔가 어떠한 제스처를 취할지에 대해서는 확실하지 않을 것 같아요. 내가 먼저 연락을 하더라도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는 좀 미지수거든요. 그래서 이분 마음은 그게 아닌데 이분도 뭔가 오해를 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과의 사이에서 뭔가 여러분들 마음은 그게 아닌데 이분이 약간 오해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분 마음은 정말 겉과 다른데 마음은 뭔가 지금 사원분들이랑 새로 시작을 하고 싶고 만나보고 싶고 이젠 좀 시작을 했으면 좋겠다, 이 관계가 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지만 여러분에 대해서 지금 잘못된 생각을 하시는 건지 주변 사람들이 말을 잘못 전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봤을 때는 이분은 여러분 마음이 나와 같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숨어있는 느낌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서 남의 말을 지금 더 많이 듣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소극적으로 행동할 수밖에 없고, 분들이 지금 연락을 하더라도 먼저 하더라도 답장을 할지에 대해서도 지금 잘 모르겠거든요. 일단 카드는 이렇게 나왔지만 3개월 안에 이 사람에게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 제가 또 추가 카드로 스프레드를 해볼게요.
이분에게서 지금 사원분들이 생각하시는 상대방분이 3개월 안에 연락이 올지에 대해서 제가 카드를 봤는데 3개월 안에 연락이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카드 스프레드가 이 정도 나왔으면은 좀 올 확률이 많이 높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고, 그 과정에 있어서 분명 사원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 분도 후회를 하고 많이 미련이 남기 때문에 연락이 오시는 것 같아요. 뭔가 이 사이는 지금 우리 둘 사이에 있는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하면 될 수 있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후회를 하는 모습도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3개월 안에는 충분히 연락이 오실 것 같고요. 이분이 좀 다시 한번 열정을 가지고 나에게 다가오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지고요. 3개월 안에서 2개월째하고 3개월째가 가장 운이 높거든요. 그래서 1월 달부터 1개월째라고 보시면은 이제 3, 4월 달에 매우 운이 높다라는 게 보여지기 때문에 봄쯤 되시면은 연락이 잘 되지 않을까라는 게 보여지고요. 그래도 이 세 개 카드 중에서 메이저 카드가 2개월째에 가장 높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2개월째에 가장 연락이 올 확률이 높겠다라는 게 보여지거든요. 그래도 이 카드 또한 연락을 또 상징하는 의미도 있고 조금 흙이 까맣게 될 때까지 기다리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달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첫째 달 1개월째만 좀 많이 힘들다라는 게 보여지고요. 그 뒤로 갔을 때는 흐름 자체가 좋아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좀 기다리면은 연락이 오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이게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에게 이런 결과가 왔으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다는 점을 꼭 유의를 해주시고 리딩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사원분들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복채는 좋아요와 구독으로 부탁드릴게요.